만약에 Meta의 Threads가 이걸 지원을 하게 된다면은 기존에 있는 decentralized 진영들에 서로 연락을 할 수 있도록 connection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트위터를 이길 만한 어떠한 하나의 진영을 자기가 끌고 가는 leading의 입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중에는 Threads 계정이 없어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에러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7월 6일 Meta가 트위터의 라이벌 격인 새로운 SNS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이름은 Threads고요. 100개 국가의 이제 아이폰에서 iOS 기반으로 앱을 지원을 하게 되었고 안드로이드는 언제 출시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일론 머스크랑 마크 저커버그가 이제 팔각링에서 싸운다고 진짜 현피 뜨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죠. 최근에 트위터가 뭐 이게 그 사용량 view도 제한을 하고 상당히 이슈가 많은 상황인데 이때를 딱 틈타가지고 Meta가, 그러니까 마크 저커버그가 너네 트위터를 우리가 먹어버릴 거다 라고 하면서 내놓았거든요. 근데 이게 단순한 앱의 출시가 아니라 탈중앙화 되어 있는 SNS를 빅테크 기업인 Meta가 공개를 했다라는 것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SNS 사용법이라든가 뭐 비교 영상 이런 리뷰를 할 게 아닙니다. 이건 굉장히 거대한 이 tech의 흐름 중에 하나인 웹3로 가는 하나의 변화를 우리가 목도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많은 개념들을 설명을 드릴 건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 tech 흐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있는 분들, 그리고 지금 뭐 그냥 코인 투자뿐만이 아니라 뭐 DeFi, 뭐 웹3, 메타버스, 블록체인 이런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이 전체 흐름에서 이 Meta가 지금 출시하는 트위터를 대응하는 microblogging 서비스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러면 왜 탈중앙화가 중요한 것인지, 현재로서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 없고 그냥 뭐 앱 하나 출시됐네 라고 볼 수 있지만 그게 앞으로 어떻게 변할 건지, 저는 이 트위터가 결국은 웹3 형태의 서비스로 대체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꼭 이 개념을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eta 이전 사명이 페이스북이었죠. 근데 이제 페이스북이 인스타그램도 가지고 있고 왓츠앱도 가지고 있고 정말 어마어마한 이 소셜 미디어 전체 그룹을 가지고 있는 Meta입니다. 이러한 Meta가 내놓은 Threads라는 SNS는 결국 트위터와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그 기능이라든가 지원하는 것들이 모든 것들이 뭐 DM 기능은 지금 없지만 거의 똑같은 구조로 짧은 형태의 단문으로 texting을 하고 뭐 가끔 뭐 이미지나 영상도 올리고 이러한 구조로 출시를 한 거거든요. 원래 옛날부터 마크 저커버그가 이런 걸 잘 했어요. 예를 들어 틱톡이 이제 쇼츠 형태로 새로운 미디어 플랫폼을 이렇게 나오니까 이걸 대체하기 위해서 인스타그램에서 릴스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기도 했죠. Meta가 압도적으로 소셜 미디어 부분의 최강으로서 이 시장 포지션을 가지고 있으니까 경쟁자들이 들어오려고 하면은 그거랑 똑같은 거 거의 유사한 서비스를 가져와 가지고 카피해서 이제 clone으로 내놓는 이러한 전략을 계속 구사하면서 자신의 이 입지를 계속 견고하게 유지를 해왔던 것입니다. 이번에 트위터의 경쟁자로서 나온 Threads 같은 경우에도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되겠죠. 다른 서비스들이 많이 죽었는데 이 트위터만큼은 어느 정도 bias가 되어 있는 어떤 전문성 있는 코멘트들, 자유롭게 어떤 opinion들이 이제 나오고 그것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지만 여전히 자신만의 포지션을 공고히 하고 있는 것이 있죠. 이것까지 Meta가 먹어버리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컨셉이 탈중앙화 컨셉으로 나왔다는 거, 요거 잊지 말고 계속 들어보시죠. 우리가 트위터 그리고 Meta가 내놓은 Threads와 같이 이러한 형태의 짧은 단문 texting을 통해서 블로그를 하는 것처럼, 그리고 우리가 메신저로 메시지를 하는 것처럼 빠르게 이렇게 포스팅을 올리는 형태의 소셜 미디어 서비스를 micro blogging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형태의 micro blogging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거의 트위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사용자가 짧은 메시지를 이렇게 보내고 그러면 이렇게 타래라고 우리 하죠. Thread를 계속 연결해가지고 트위터를 이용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Meta는 아예 그냥 Threads라는 이름으로 가져왔고, 이를 통해서 자기가 blogging을 하면서도 소통이 가능한 이런 형태를 가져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지금 이슈가 되는 것들이 빠르게 막 이렇게 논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또 트위터의 매력이지 않습니까? 그거를 Meta가 딱 집어먹는다. UI 자체가 인스타그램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최대 500자 텍스트를 지원하면서 최대 5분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지원하기도 하고요. 트위터에서 이제 리트윗하죠. 이렇게 막 공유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기능처럼 다시 게시한다거나 인용 게시물을 갖고 오거나 이렇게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보기 싫은 사람 차단도 할 수 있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것이 인스타그램과 연동이 된다는 부분이죠. Threads에 있는 이제 blogging돼 있는 그런 포스트를 인스타그램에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스토리로 쉽게 공유할 수 있는 것까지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죠. 애초에 마크 저커버그와 일론 머스크가 싸우게 된 계기가 바로 이겁니다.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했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자율주행과 관련된 여러 가지 데이터를 학습을 하는 데에도 많이 쓰일 수 있을 거다. 그리고 저번에 Truth GPT라고 LLM 모델을 개발하겠다면서 엔비디아한테 GPU를 막 이제 사들였잖아요. 거기에 트위터의 다양한 양질의 이 텍스트 데이터들을 활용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의 라이벌로서 Meta가 이걸 출시하니까 이제 심기가 불편하겠죠. 근데 대놓고 그냥 뭐 싸운 것이 아니라 원래 배경이 이래요. 원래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막 혼자서 막 tweeting을 많이 하잖아요. 그 트위터에서 어떤 유저가 일론 머스크한테 이걸 물어본 거예요. 야, Meta가 Threads라는 거를 트위터의 라이벌로 내놓은 것 같은데 이게 진짜로 트위터 라이벌이 될까? 라고 이제 tweeting을 한 거죠. 그러니까 머스크가 아유 무서워 죽겠네. 전 지구가 마크 저커버그의 손가락에 모두 다 지배가 당하겠네. 아유 무서워 이러면서 조롱하듯이 이렇게 글을 썼어요. 그랬더니 또 다른 유저가 일론 머스크한테 야, 그 저커버그 주짓수 한다던데 하면서 막 그런 얘기를 <laughs> 트위트를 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대응한 게 나는 케이지 파이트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 옥타곤에 들어가가지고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야, 위치 보내! 라고 마크 저커버그가 얘기를 했고, 머스크가 라스베이거스에 있는 옥타곤에서 만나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진짜로 현피를 뜨겠다라는 얘기가 나온 겁니다. 결국 이 모든 배경이 트위터의 라이벌로 되어 있는 현재 SNS의 최강자 Meta가 micro blogging식의 SNS를 냈다는 것에 있어요. 근데 이 Threads를 출시한 시점이 굉장히 묘하다는 겁니다. 최근에 트위터에 이제 이슈가 많잖아요. 기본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면서 뭐 비용 절감 이슈를 해가지고 뭐 엄청나게 사람들을 해고를 많이 하기도 했고, 7월 2일에는 우리가 포스트를 한번 읽을 수 있는 개수를 제한을 했죠. 인증된 계정은 매일 6,000개의 게시물을 읽을 수 있지만 확인이 되지 않은 계정은 하루에 600개 뭐 이런 식으로 제한을 걸었단 말이죠. 왜 이렇게 했을까요? 견제를 하는 세력은 바로 오픈 AI 쪽이라든가 다른 쪽, 구글 쪽이라든가 이런 쪽이 되겠죠. 데이터를 어마어마하게 이게 긁어가는 거예요. 이게 학습을 하려고. 트위터가 Truth GPT를 만들 만한 자산, 자신만의 자산이라고 고려해봤을 때 마음대로 긁어가지 못하게끔 하는 조치를 취한 거죠. 표현을 하기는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극단적인 수준으로 막 데이터를 막 이렇게 긁어간다. 이거 방지를 하려고 지금 하는 거다 했지만 그러한 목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들은 불편을 느끼겠죠. 이렇게 소비자 불만이 터지고 나흘 만에 Meta가 Threads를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트위터를 라이벌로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핵심적인 게 decentralized, 탈중앙화 소셜 미디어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랭킹 뭔지 아시는 분 있으실까요? 굉장히 생소한 이름들인데 이 모든 것들이 다 탈중앙화 기반으로 만들어진 소셜 미디어 앱들 순위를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지금에 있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는 Minds라는 탈중앙화된 새로운 서비스가 대체를 할 거고, 그 외에도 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인스타그램은 카르마가 있고 유튜브는 뭐 디튜브라든가 피어튜브 이런 것들이 대체할 만한 어떤 한 새로운 움직임이 있다라는 사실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니까 야 저거 저러다가 말겠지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하나의 큰 흐름으로서 가고 있다라는 거는 맞는 사실이에요. 물론 완전히 바뀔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탈중앙화라는 개념을 아시고 가셔야겠죠. 우리가 웹3 하기 전에 웹 1.0, 2.0을 한번 볼 필요가 있죠. 처음에 구글, 야후, 뭐 MSN 이렇게 이제 포탈 형식의 검색 형식의 웹 1.0은 그냥 우리가 읽을 수밖에 없어요. 그냥 검색하고 읽을 수밖에 없었는데 웹 2.0 시대에 오면서 우리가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디에? 구글, 메타, 뭐 다양한 여러 가지 플랫폼 기업들, 현재의 빅테크 기업들이라고 하는 다양한 기업들에 우리가 참여를 하면서 글을 쓰고 콘텐츠를 생산할 수가 있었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 뭐냐? 일단 첫 번째, 개인정보 보호 문제가 생긴 거죠. 모든 개인정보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 플랫폼 기업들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최근에 뭐 애플이 메타한테 너 개인정보들은 그거 iOS에서 나온 것들 전부 다 우리 거야, 너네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뭐 주가가 떨어지고 이러기도 했잖아요. 결국 그 정보들은 사실은 애플 것도 아니고 메타 것도 아니에요. 우리 거잖아요. 우리 거. 에러는 에러 거고 궤도는 궤도 거고 약 개인정보는 약의 개인정보죠. 각각의 개인정보들은 전부 다 우리 건데 이게 이 플랫폼을 지원하는 이 빅테크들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플랫폼 기업들이 어마무시하게 돈을 버는 거예요. 지금 중간에 나와 있는 저러한 앱들을 많이 지원을 하지만 우리가 앱스토어나 구글 스토어에 앱 수수료를 받으면서 이 수수료를 어마어마하게 챙기고 있잖아요. 이러한 구조가 뭔가 잘못됐다라는 거죠. 특정 기업에 한정해서 수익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그럼 실제 개발자들과 우리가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이게 분산이 잘 안 된다라는 개념에서 블록체인이 나왔고 비트코인이 나왔고 이더리움과 같은 2세대 암호화폐들, 이러한 것들의 흐름이 그러한 형식에서 나온 거죠. 자본주의 같은 경우에도 은행이라는 중심, 그러한 서버에서 뭔가 이제 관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화폐 개념을 decentralized 해서 분산해서 가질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한다라는 겁니다. 비슷한 개념으로서 우리 개인정보에 대해서도 어떤 플랫폼 기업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서버를 분산하고 모두가 분산된 상태에서 이거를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있어야 된다라는 인식이 강해지게 된 거죠. 그런데 Meta가 이번에 제시한 Threads라는 앱은 이러한 탈중앙화를 표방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라는 거죠. 이미 몇 년 전에 유행하기 시작한 Mastodon이라는 SNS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Mastodon은 그야말로 탈중앙화 SNS 중에 굉장히 대표적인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왜 탈중앙화냐? 예를 들어 페이스북처럼 페이스북의 한 서버에만 관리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누구나 서버를 열 수가 있고요. 누구나 특정 서버를 자기가 선택을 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특정 서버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그냥 웹사이트처럼 보일 텐데 그 웹사이트에서 통하는 규칙에 따라서만 공유가 된 거죠. 예를 들어 개인정보를 내가 많이 공유를 할 수도 있는 규칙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그러한 규칙 따라서 각각이 저렇게 코끼리 있는 대로 저런 코끼리, 선글라스 낀 코끼리, 여러 가지 코끼리들이 각각 이렇게 자신만의 룰을 가지고 그 서버에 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각 서버들끼리는 연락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서로 연락을 할 수가 있어요. 저걸 우리가 instance라고 부르는데 서로 다른 instance끼리도 tagging을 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원래는 이 골뱅이에다가 자기 아이디만 있었던 것이 그 서버명을 추가로 달아서 서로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내가 원하는 instance 안에서만 내가 follow하고 있는 구독자들에 대한 메시지만도 볼 수 있고 내가 속해 있는 서버 안에서의 모든 글들을 다 볼 수 있죠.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이 instance 서버 말고 다른 모든 서버에 대한 thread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가 장점입니까? 하나의 서버가 털린다고 해도 다른 것들이 이제 무너지지 않는 그러한 장점들도 있죠. 그리고 개인정보가 이제 분산돼서 저장된다라는 그런 장점들. 그러니까 하나의 플랫폼 기업이 이걸 독점하지 않고 우리가 운영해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점에서 이러한 Threads 같은 경우에는 Mastodon과 비슷한 점이 이러한 탈중앙화를 표방을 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아직은 안 돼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으면은 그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인증을 받고 여기에 접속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인스타그램 친구들, 그 친구들을 바로 이렇게 Threads 앱으로 이제 연동해가지고 서로 follow 할 수 있도록 연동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런데 향후에는 이 Threads가 궁극적으로는 Mastodon이라든가 기타 decentralized 되어 있는 소셜 미디어가 지원하는 오픈소스 프로토콜인 ActivityPub를 지원을 한다는 겁니다. 이 ActivityPub, 우리가 이제 Fediverse라고 얘기하죠. 연합된 universe, Fedivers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 Mastodon도 서로 다른 SNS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각자가 서버를 열 수 있으니까 서로 다른 SNS임에도 불구하고 그 프로토콜로 서로 얘기를 할 수 있고 메시지를 전달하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러한 철학을 가지고 있죠. Meta의 Threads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만약에 Meta의 Threads가 이걸 지원을 하게 된다면은 기존에 있는 decentralized 진영들의 서로 연락을 할 수 있도록 connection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트위터를 이길 만한 어떠한 하나의 진영을 자기가 끌고 가는 leading의 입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중에는 Threads 계정이 없어도 Threads에 있는 어떤 사람들을 follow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웹3의 정신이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분산되어 있지만 서로 다 연결이 되어 있고 connection이 가능하고 정보 공유라든가 이런 것들이 모든 것이 가능한 그러한 세상으로 간다. 우리는 플랫폼 기업으로 컸지만, 소셜 미디어 기업으로 컸지만 그러한 진영으로 오픈소스 쪽으로 우리가 확장해 나가겠다라는 철학을 보여주는 부분이죠. Meta가 원래 좀 오픈소스 진영에 이렇게 leading을 하는 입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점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게 아직은 안 된 거고 현재 앱을 들어가면은 요구하는 권한이 워낙 <laughs> 많아요. 뭐 health, fitness, financial info도 뭐 contact info 뭐 이렇게 요구하는 게 많어. Threads 하나를 쓰는데 요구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너무 많은 요구 사항을 하다 보니까 정보보호 문제를 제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유럽에는 출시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EU는 이런 거 중요시하기 때문에 안 그래도 막 마크 저커버그 막 불려가가지고 막 이렇게 막 혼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러한 일들 때문에 아직 이제 논의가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페이스북이 1위, 그리고 왓츠앱 3위, 인스타그램 4위, 저 밑에 또 내려가면 페이스북 메신저까지 합치면은 진짜 거의 탑급에 있는 소셜 미디어를 다 가지고 있는 Meta인데 저 밑에 제일 밑에 있는 저 트위터를 먹기 위해서, 저 포지션을 차지하기 위해서 Threads가 지금 등장을 한 게 되겠습니다. 근데 아직은 특정 플랫폼 기업이 이렇게 지배를 하고 있고 decentralized 진영의 구독자 수가 아직은 많지가 않죠. 그런데 이 소셜 플랫폼에서 이렇게 강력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Meta가 이렇게 Mastodon과 같이 여러 가지 서버가 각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decentralized 진영과 협업할 수 있는 그런 프로토콜을 따르겠다라고 하면은 그 파급력이 어마어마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지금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사용자들이 그대로 이렇게 연동해서 들어올 수 있도록 지금 지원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인스타그램으로 연동해서 Threads를 가입하잖아요. 저 가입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Threads를 다시 이제 계정을 취소하려고 하면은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인스타그램 계정을 지워야지만 이 Threads가 돼요. 이거 완전히 작정하고 이거 유저들을 이제 migration 하려고 마음먹은 것 같지 않습니까? 아직은 decentralized 지원의 프로토콜을 지원을 하지 않지만 일단은 현재 있는 구독자들을 이렇게 이동시킨 다음에 Mastodon과 다른 소셜 미디어와 연결할 수 있는 그 decentralized 진영과 연결할 수 있는 거를 지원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진짜 트위터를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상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트위터만이 이 약간 이 스펙트럼 얇은 굉장히 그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이걸 이겨내지 못했지만도 역시 Meta가 인스타그램과 연동해서 이렇게 지원을 한다면은 앞으로의 이 라이벌 전쟁 그리고 향후 이 웹3로 가는 이 tech 흐름까지 힘입어서 기존의 이 빅테크와 플랫폼 기업이 살아남는 방법을 어떻게 제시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Meta가 새로운 SNS를 출시를 한다는 소식에 힘입어서 플랫폼 자체를 리뷰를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뒤에 있는 숨은 의미를 함께 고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렇게 tech의 큰 흐름을 설명드리면서 다가올 거대한 미래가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기도 하지만 정작 더 궁금한 것은 마크 저커버그와 일론 머스크가 진짜로 현피를 뛸지 말지가 아닌가 싶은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